오채 걸렸는데? <laughs> 이거 씨, 안 받아먹는다니까 이거 또 건드네, 이것도 씨. 네, 안녕하십니까.
저기서 말고 한다는 거.
태공조사입니다. 오늘은 추석 당일입니다. 매양 낚시터에서 걸렸는데? 자그맣게 가족 낚시대회를 열었습니다.
이건 안 걸려.
네.
아, 식구들끼리 잡혀야지. 오랜만에 식구들만 했더니 우리 저기 식구라고?
그 줄이 너무 길어.
딱지 내놔.
코딱지?
줄을 한 10cm 끊어. 저거 시소채비 줄만큼 길은 것만큼 끊어야지.
오씨, 힘 더럽게 쓰네. 한 마리. 오늘 사용할 낚싯대는 시오크의 초가성비 고탄성 붕어 낚싯대 비천검입니다. 채비는 시소 채비에 외바늘로 목줄을 짧게 사용했습니다. 어제부터 내린 비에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. 기온이 내려간 만큼 붕어 입질도 많이 잠잠해졌습니다. 입질이 약해졌어. <clears throat> 친척 누나와 친구분도 낚시터에 도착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까 눈 내리는 거 못 봤어? 못 봤어? 눈싸움 했는데 아까?
아, 진짜?
어.
눈 내렸어?
뻥치지 마, 씨.
아빠 뻥이지?
야, 메기랑 향어래며. 붕어야?
아, 그거는 어제고, 오늘은 붕어고.
아, 그래?
저 차 앞에.
응, 여기가.
낚시 안 해봤지? 밥 못 달지? 거의 매주 가다시피 30년 동안.
너 해봐. 난 안 해봤어.
해봐, 해서.
아니, 친구분도 안 해봤을 거 아니야. <laughs>
신랑 낚싯대 낚싯대.
해봤어요.
아, 해보셨어요?
네, 떡밥 절대 안 해.
다행이다. <laughs> 밥 비벼줘? 떡밥? 아니, 사 먹는 게 아니고 떡밥 사 먹으려고? 떡밥.
해봐.
해줘?
밥을 대줘.
아니, 엄마는 낚싯대가 두 개인데 왜 아빠는 하나야?
원래 하나만 써도 돼, 여기는. 엄마 욕심이 많아서 그렇지.
아빠가 하나 더 좀 있으면 심심하니까.
반죽하실 줄 아시죠?
네.
천만다행이다. 희라 누나도 해줄 사람이 생겼네. <laughs>
이거 하나만 쓰는 거예요?
이거하고 왕보리 보리 넣어도 되고. 누나 일로 와봐. 내 거 건져봐 이거.
왜 거기 가만히?
내 거 건져봐.
끌고 가.
그냥 들어봐.
끌고 가는 거야, 지금.
손맛 보라고. 들어. 응.
번쩍 들어, 일자로, 일자로.
아, 빠졌어. 아이.
간 거야?
해야 되는데.
실면 말고 그러고 가.
에이, 이거 어떻게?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내 달아줄게.
아빠가 좀 잡아줘.
야,
이렇게 더 세워. 팔을 앞으로 뽑고 이렇게.
뭘 하는 거야? 뭘 주는 거야?
요거를 이렇게 잡아서 한 요 정도 잡아.
응. 왜 이렇게 조그매?
이렇게 하고 이렇게 문질러. 그 다음에 바늘을 여기다 쿡 찔러.
금방 녹겠구나.
그래서 이렇게 잡고 여기를 또 이렇게 눌러줘.
어.
요 정도 해가지고 그냥 던질 때도 여기 고무강인데 여기를 잡고 얘를 당겨. 그리고 얘를 놓으면서 얘를 살짝 이렇게 들어. 이렇게. 그리고 저 앞에 갔다 그러면 얘를 다시 앞으로 내려줘.
어려운데?
이게 어렵다고?
<laughs> 어려운데?
낚싯대 던질 수 있나 아까 우리나라가?
아빠 거 뒤집으면.
낚싯대가 원래 이렇게 길어?
보통 사이즈야 이게.
아, 그래?
짧은 것도 있어. 누나가 쓸 건 짧아.
이건 뭐야?
그 지렁이. <laughs> 지렁이.
밑밥 깔기 귀찮은데. 너 뭐야? 끼가 못 내려가는 거야.
바람에 날려서 이것저것 빠지더니.
그 누나 친구분 거 보고 잘 배워. <laughs>
아니, 이렇게 다시 던져야 돼, 다시.
이거 어떻게 던지라고 그랬지?
다시.
오류 났어, 오류 났어.
그냥 한번 던져봐요. 이건 뒤로 당기고 저건 앞으로 밀어. 이 손은 앞으로 밀어. 그리고 이걸 놓으면서 살짝 들어.
아,
낚싯대를. 그럼 쭉 나가버려.
아, 그 앞에서도 물긴 물어. <laughs>
놓으면서 살짝만 들어. 아니, 너 이 낚싯대를 들어야지, 낚싯대.
빈반을 물었어. <laughs>
붕어가 실패했어.
아니, 먹었어. 먹었어, 먹었어.
물고기 있네.
얘 멍청하다니까, 고기?
물고기 있네.
이거 뜰채 여기 거 빌려온 거거든? 쓰고 저기 가면 샤워실이라고 해서 관에다 세워놓으면 돼.
얘는 있는 거니 없는 거니? <laughs> 없네.
뭐, 태어나요, 우선
밥을 달아봐봐.
슉!
놔두고 가져가야지.
야, 이리 와. 야.
바로 방생해 주는 거예요?
그냥 놓는 거야.
요렇게 잡고 하면 편해. 요렇게.
얘도 잡기 힘들잖아.
걔는 내려놓고 하는 거야, 원래.
아, 그래?
어.
<laughs> 삐그덕거리는데.
큰일 났어.
<laughs> 그 다음에
여기를 잡아, 요 추를.
이거?
어.
어. 한 다음에
그리고 왼손을.
아빠,
손을.
이쪽을 뒤로 빼라고?
아빠 기다려.
왼손을 뒤로 빼.
어.
여기 반동 있게, 반동 있게.
밀어, 앞으로 이거 낚싯대를.
잠깐만. 아, 이거 바보가 된 거 아니야?
낚싯대를 앞으로.
낚싯대는 이렇게 하고, 얘를 놓으면서 얘를 살짝 들었다가, 얘가 줄이 앞으로 가서 쫙 펴졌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내려줘.
어. 잠깐만, 일단 해볼게. 뒤로 해서?
응.
으이씨, 미친.
얘는 던지지 말고,
<laughs> 어, 어지러워.
요렇게 해서 요 낚싯대 반동으로 가는 거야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면서 얘를 저기 갔을 때 내려놓는 거지.
이걸 놓으면서 낚싯대를 좀 더
오케이?
어려워.
내려, 얘.
어, 빠졌다.
아니,
그래가지고 놓으면서 낚싯대를 들어.
아, 놓으면서 들어요?
음식도 하는 사람이 이게 어렵다 그래, 어떻게.
어, 네, 감사합니다.
식당이 더 어려워.
그렇게 해서
이렇게 돌려. 동글동글하게. 납작하게 아니고.
어, 이건 왜다
동그랗게 만들라고?
어.
망했지?
손 앞으로.
제기장 다 나가는 거야.
그렇게 한 다음에 얘를 찔러. 찔러. 그리고 이렇게 쏙 넣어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다시 눌러줘.
그래서 얘 앞으로 빼려고 그러지.
얘거를 앞으로 더 밀어. 반동으로 나가게.
얘 잡아서.
얘는 뒤로 오고.
잠깐만.
던지지 마시라고요. <laughs> 던지지 마시라고요.
야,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어지럽냐?
물이 지금 물살 때문에 그래.
아, 그래? 멀리 봐야 돼.
얘를 이렇게 던지지 마. 얘는 그냥 놓으면 돼. 이 손은. 이 손은 그냥 놓으면 돼. 이렇게 당겨. 그리고 이 왼손은 그냥 놓기만 하고 이렇게 들어. 그럼 가잖아. 오케이? 우리 K마트에서 샀는데. 와우.
아빠 그럼 아빠 빼기 잘해?
화이팅! 오! <laughs> 우와!
100에서 20을 빼면?
어?
80.
어떻게 했지?
그만큼 오면 이제 뜰채로 건지면 돼요.
그러면 더하기야.
잘 잡는다.
100 더하기
뭐 배때기 밑에 지느러미에 뭐 이상한 거
아빠 100 더하기 60은?
160.
있어. 잘 봐야지.
아,
어? 뭐야?
그것도 제일 안 좋아.
다시 방생. 그 뒤집어서 쓰면 돼.
낚싯대
아빠가 밥 좀 달아줘.
어? 야!
이거 나 개그 프로로 보는 건가? <laughs>
아빠 밥 좀 달아달라고.
배때기 좀 보자.
너가 해.
잡아줄게.
아,
낚싯대 쭉 들어 이제.
멸치가 무거운데?
누나 거 푹 끌어간다. 누나 거. 희라 누나 거.
야, 잡아봐.
아니, 누나가 해 빨리. <laughs> 손맛을 봐야지. 그냥 톡 쳐서 건지면 돼.
야, 야, 야. 어머, 야. 아, 지금. 야, 무거운데?
무겁지 당연히. <laughs>
낚싯대는 더 들어 걸어.
이리 와.
낚싯대 걸어.
그 위에 낚싯대는 위에 잡으면 안 돼.
아, 그래?
응.
그 땡기고 있으니까 빠졌어.
그래서 낚싯대만 세우면 돼.
거기다
야, 어떻게 세워, 이거? <laughs>
아니, 그거 갖고 어떻게 세우냐 그래? <laughs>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들어. 이렇게.
이 위로?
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얘가 힘 빠져.
잠깐만. 네, 이렇게 잡아도 돼? 이거 이렇게 안 돼?
안 돼.
잡아도 돼.
안 잡는 게 나아.
그냥 잡아도 돼.
그냥 얘를 위로 들어.
그렇게 잡아도 되는데?
이렇게 들어줘.
아빠
그럼 이렇게 나오잖아.
미안해.
힘 빠지면 이렇게 나와. 그럼 그때 이걸로 건져.
아, 눈 버럭하다 너 바보구나.
향어 같아.
야, 야, 야. 들어왔니? <laughs>
이것도 요 끝을 잡아. 그럼 하기 편해.
야, 무서워.
낚싯대를 딱 세워야지.
<laughs> 이거 이렇게 뜨려고 그러고 낚싯대를 자꾸 앞으로 밀어주면 안 되지.
너 이리 와, 빨라. 어?
그렇게 하면 돼.
아, 겁나 춥네.
<laughs> 이거 어떻게, 그 다음에 어떻게. <laughs>
세워야지, 내려나 보다.
바람만 안 불면 되는데, 바람이 불어서 월척 잡으셨네.
야, 너 왜 너를 낚어? <laughs>
월척 하셨네. 오늘 1등인가? 대회 1등이?
여기서.
이거 자꾸 닫아. 할머니 옷 다시 벗어줘?
<laughs> 야, 너 저 방에 들어가 있어 그냥.
아, 싫어.
방에 들어가 있어. 거기 가서 핸드폰 보고 있어.
그 텔레비전 있어?
몰라. 야, 딱 오늘 날씨 상당하다. 귀도 시렵네, 이제. 씨.
야, 오늘 아빠 1등이다.
아니야, 크기잖아. 크기로. 마리수야? 아, 근데 크기로 하려면은 줄자로 재야 되고 마리수가 낫지. 안녕하세요.
얘네들은 다 오늘 얘네들은 다
안녕하세요. 13마리. 벌써? 벌써가 뭐야.
잡고 놔주는 거래.
12시 돼서 왔어.
예, 놔주는 거.
금딱지도
그 때문에. 금딱지?
아니,
다이아 딱지.
아주 완전 됐네. 몇 마리 잡으셨어요?
금요일서부터, 어?
예.
금요일 오후서부터 이 7일 비가 잡힌 거야, 지금.
입으로 계산하고 이제 게임 시작? 게임 시작?
어떻게 하는 건데?
그냥 마리수로 한 2시간 해가지고 마리수로.
지금 3시, 최고니까 3시 반.
오이씨, 바람.
어머니 땅.
아니, 대회에서 나는 왜 제외야?
너무 잘 잡으시니까요.
지금 못 잡는 거 보이죠, <laughs> 지금?
비가 없으니까 지금.
그러니까.
비 오는 날은 원래 이때 잘 없지 않아요? 빼야 되는데.
나 안 써줘도 돼. <laughs> 나 엊그제 3등했어, 대회에서.
어머. 오!
여기서 대회예요.
아, 진짜? 와, 대단하시다, 엄마.
별거는.
그거 건져야 돼, 그러면은.
처음 어떻게 낚시하게 되셨어요?
어려서부터 동네에서, 개울에서 했어.
아, 개울에서부터요?
오.
서비스라고?
<laughs>
여기 낚시꾼 히트! 엄마 잡았다! 히트! 히트! 와! 오!
낚싯대 두 대는 반칙 아니야? <laughs>
어디 갔니? 어디 갔니?
이렇게만 보면 도망가.
어머, 어머. 자!
해수업이 그래서 좋더라.
오! 아버지 히트!
무효. <laughs>
걸어놓으면 도망도 못 가.
남이 걸어주면,
노카운트.
아, 연기가 줄을 좀 끊으려고. 안 빨았어? 필름 진작 쓰는 거 찌를 기껏 맞춰놨는데.
그런 게?
인도주는 없지.
어우, 현재 1위.
가자. 누가 그따른가? 아, 이건 뭐 매번 이런 거 달고 와.
가만히 있으면
오, 공동 1위. <laughs>
야, 나 성공했어.
공동 1위, 공동 1위.
뭐 오늘 온다는 사람들이 그래도 마주쳐. 조용하고만 이렇게 진짜 가족 낚시 돼버렸네. 하고만 이렇게.
나는 핸디캡 3마리 다 잡았음. 핸디캡, 핸디캡. 나 핸디캡 3마리 다 채웠어. 이제 시작이야. 오, 크다. 으이씨. 이거 봐. 커.
와, 이게 뭐야? 이게.
지느러미.
와.
어이, 꽤 크네. 1등 내가 해야지. 오, 채. 나도 하나.
거기 김달린데 하나도.
현재 1등. 좋아.
아, 고기가 큰 거만 나오네.
아, 왜? 나 이제 카운트다운 이제 2마리인데. 3마리 주고 하잖아.
해가 너무 작다.
여기 있질도 않아요.
그럼 5마리로 해요. 그럼 나 한 마리만 더 잡고 카운트한다.
없는데 어떻게 5마리 잡아요?
아니, 아, 왜 그래?
또 터졌어.
<laughs> 나 지금 4마리 잡았어. 3마리, 나 그럼 3마리 더 잡고 하면 된다.
나 돌돌 말아서.
너 지금 몇 마리 잡았어?
나 지금 4마리.
그럼 한 마리 잡은 거야?
나 3마리 더 잡고 그 다음부터 카운트야. 룰이 자꾸 바뀌어.
창가에 비추는 따스한 햇살에 기지개 딱 펴고
아하이.
떠나는 힐링 낚시 여행.
아이씨, 커피 한 잔 마시고 해야겠다. 춥다, 안 됐다.
오늘은 어떤 녀석들이 나를 반겨줄까? 항상 기대하며 떠난다.
누구 거야? 누가 뺏겼어?
저, 형 거, 형 거.
설레임에 가득 찬 나의 여행, 룰루랄라 신이
저 가운데서 가만히 있는다? <laughs>
저거 밀 때 가져야겠다.
난다. 낚싯대를 펼치고 어떤 녀석들이 잡혀줄지 기대에 가득 찬 가슴으로 대물을 노려본다. 시소채비에 찌가 꿈뻑이고 꼼표에 떡밥이 붕어 입에 들면 창공을 가르는 웅장한 소리, 비천검이 벼락같이 울부짖네. 오늘도 난 룰루랄라.
해가 질 때까지 비바람이 몰아쳐 저희는 철수를 합니다. 오늘 날씨 너무 추웠습니다. 저의 총 마리수는 16마리입니다. 구독 안 누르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명절 재밌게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